네, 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벼가 익어가는 계절인가요? 단풍이 들어가는 계절인가요? 아이고 예쁘다. 여기는 이화랜드입니다. 인천 계양구 이화동 258-1번지. 여전히 구독자님이 매장 방문 구독자님들이 많으십니다. 아, 그래서 제가 맞아요, 제한을 못해요. 아유, 야, 이름이 머리야. 이쁘다. 단풍이 들어가는 계절이 맞죠? 단풍이 익어간다고는 안 합니다. 아, 9.5포트이고 가격은 짠짠짠짠짠짠짠 밥그린 10,000원입니다. 9.5cm 포트가 넘쳐납니다. 넘쳐납니다. 음에 어쩔까, 음에 어쩔까. <laughs> 예. 그 내장산 계시는 분은 좀 덜 아쉽지요? 내장산 가지 말라고 해도 코앞이 보이니까. 자, 우리 집에 내장산이 들여놓으시면 어떨까요? 밥그린이었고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한 가지 또 너무 놀란 사실. 술이 익어가는 계절인가요? <laughs> 밤이 익어가는 계절인가요? 깜놀했어요. 저도 늘 무심히 바라보던 광경을 오늘따라 이렇게 예뻐 보일 수가. 립스틱이고 가격은 10,000원입니다. 포트는 9.5cm입니다. 요 정도 포트를 키워보시면 짠짠짠짠짠짠짠 짠! 애기야, 나 좀 봐라, 나 좀 봐라, 나 좀 봐라. <laughs> 제가 요 정도의 아이를 구매해서 겨울 세 번, 이제 네 번째 다가오는 겨울을 맞이하는 아이예요. <laughs> 예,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육생활은 물론 크고 좋은 군생을 구매도 하지만 이렇게 작은 아이를 포트갈이 해가며 물 빠져가며 물 들어가며 이런 생활이 진정한 다육생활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짠짠짠짠 립스틱이요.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자, 구독자님들, 자, 집중하시라우. <laughs> 아유, 진짜. 자, 괜찮았어요? 아, 이 정도 맛도 괜찮죠? 이 맛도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다른 맛을 또 한 번만 더 <laughs> 보여드릴게요. 이 맛도 괜찮습니다. 레드콘이라고 합니다. 레드콘 외두도 있습니다. 2두도 있습니다. 3두는 없습니다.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자, 레드콘이고, 맞아요. 문스톤하고 가장 비슷해 보이긴 하나 전혀 다른 분위기입니다. 레드콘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만 더 보고 가실게요. 자, 멀로 철화. 지금은 이 아이가 가격은 10,000원이잖아요. 12,000원 짝대기 하고도 10,000원인데 구독자님들, 이 아이가 작년 추석 즈음에 대단히 몸값이 하늘 높은지 모르고 올랐던 아이 멀로 철화. 나도 멀로 철화를 대품으로 한 번만 만들어 보실게요. 자, 이쯤에서 자, 심어 가시면 좋을 듯한 화분. 그러나 심어주지 않고 분 따로 배송하는 <laughs> 화분. 자, 수제분 2번입니다. 가격은 11 곱하기 11, 하나는 7,000원이요, 3개는 20,000원입니다. 짠짠짠짠 못하겠네. 다 들어있어가지고. 그렇다고 내가 안 할 나이가 아닙니다. 짠짠짠짠짠짠짠짠짠. 배수. 오메 오메. 어휴 어휴 깜놀. <laughs> 자, 이렇게 해서 10에서 11, 11이면 상당히 작지 않은 사이즈예요. 자, 4개를 동시에 받으세요. 화분 4개면 27,000원이죠. 다육이는 40,000원입니다. 57,000원에 이렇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분갈이요? 구독자님이 하시길 바랍니다. 저기 베란다 온도가 34도 넘어요? 아, 그런 분들은 사진 찍어 보내세요. 제가 해드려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제가 지난번에 50% 할인, 아, 진짜 12cm 포트에 50% 할인하는 TM입니다. 20,000원짜리가 짝대기 10,000원이 올시다. 어머, 안 보여요? 그래요? 그럼 어떻게 하면 보일까? 아유, 진짜. 이렇게 하면 보여요? 어둡잖아요. 아유, 자자자잔, 다시 돌아갑니다. 짠, 아유, 석양이 아름다운 이화랜드입니다. 자, TM 50%에서 20,000원짜리가 10,000원입니다. 신디는 50%는 더합니다. <laughs> 자, 요 사이즈 25,000원에 판매했던 사이즈 가격 얼마예요? 10,000원입니다. 어머, 진짜야? 제가 작년 추석에 너무 어린아이가 들어와서 키웠어요. 그랬더니 가격이 똑 떨어졌어요. <laughs> 아유, 참. 아, 웃음이요? 100만 불짜리요? 아이, 부족합니다. 200만 불짜리 웃음이에요. 자, 신디 봤지요? 신디? 자, 그 다음에 하나만 더 보고 가실게요. 제가 살짝이 물을 줬습니다. 자, 쫀쫀쫀쫀쫀짠. 원종 추비바니. 어머, 야도 50%네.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유, 깜짝. 20,000원짜리가 10,000원입니다. 50%입니다. 50% 할인합니다. 원종 추비바니가 몸값이 거했던 아이죠. 이런 기회에 나도 한번 키워보시길 바랍니다. <laughs> 아유, 할머니가 시끄럽다, 시끄러워. 아주 요란 뻑적지근하네, 아주 그래요.
조용하면 졸려요. 졸리면 책장이 넘기듯이 스르르 잠이 올까봐 시끄럽게 떠들면 아 깜짝이야 그러고 일어나셨죠? <laughs> 아유, 자, 원종 추비바니 가격 2만원짜리가 10,000원입니다. 50%. 자, 제가 어떻게 했어요? 물을 살짝 킹, 살짝 킹 털어야 되는데 이제 영상 찍고 털면 되잖아요. 아유, 이뻐라. 아유, 참 이거 할인해 50% 진짜 2만원짜리 2만원에 두 개를 주지 왜 막. <laughs> 진짜 그러고 싶어요. 자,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짠짠짠짠짠짠. 제가 레티지아가 얼만큼 많냐면요, 아직도 저희 밖에, 밖은 아니고 아파트로 치면 베란다 같은 공간이 있어요. 아직도 10박스가 있어요. 다 안 팔리면요? 팔릴 때까지. <laughs> 자, 레티지아 10,000원짜리 8,000원 할인합니다. 물이 들었죠? 저희 코끝이요? 코끝이 물 들어가고 있지요? 자, 한가인 코만 코냐, 다남다육코도 코끝이다. <laughs> 자, 이렇게 심어 가시길 바래요. 이 화분에 심은 이 가분에 1번에다 심었습니다. 한 포트. 이 가분 2번에 심었습니다. 두 포트. 짠짠짠짠. 못하네. 참참참. 자, 이 가분이라고 써 있지요? 자, 11 곱하기 13.5는 높이를 말합니다. 짠짠짠짠짠. 자, 카메라가 들어가면 되지 뭐. 자, 되셨죠? 되셨죠? <laughs> 자, 아우, 그럼 가고야 말지. 자, 그 다음에 아유, 두 포트도 이렇게 낮은 데다 심어도 이쁘네. 그래요? 참, 아이고, 야는 그러니까 아래가 넓다 보니까 약간 어떻게 해요? 활짝 폈어요? 시집가려고 그러나 보다. 그죠? 자, 레티지아 두 포트는 수제분 6번에 심었습니다. 자, 수제분 6번에 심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수제분 7번. 사이즈 보세요. 14 곱하기 11 12,000원, 5개 60,000원. 자, 그 다음에 사이즈 17 곱하기 13 1개 15,000원, 4개 60,000원. 자, 수제분 8번 19 곱하기 13.5 1개 20,000원. 제가 이 20,000원짜리 포트 먼저 갈까요? 아유, 나 이거 사이즈 쟀어야 돼. 쟀어야 돼. <laughs> 자, 러블리 로즈요. 자, 다남다육 잎꽂이 하나이. 자, 몇 센치예요? 4.5cm. 정말 제가 러블리 로즈는 정말 예뻐요. 짜자잔 짠 짠 짠 짠 짠. 이렇게 큰 아이 봤어요? 더 들어가요? 영상으로 쏙 들어가요? <laughs> 자, 머릿수 하나는 2,000원이에요. 머릿수 하나는 2,000원이요. 두 개면 4,000원이요. 만약, 맞아요. 5개. 머릿수가 5개면 6두면 12,000원. 자, 그래서 나는 2두만 달라. 얼굴 하나짜리는 3,000원이어서 가격이 안 맞아요.
자, 아유, 잣대 봐봐. 잣대 4.5cm 맞잖아요. 어디다 대도 이렇게 커, 이렇게 커. 어유, 왕 러블리 로즈, 왕 러블리 로즈. 자, 러블리 로즈가 얼마나 있는지 한 번만 <laughs> 컨닝구 합시다. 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 자, 러블리 로즈 밭이에요. 예, 러블리 로즈 밭이에요. 자, 이렇게 많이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누가요? 다남다육이. <laughs> 봄, 가을에 두 번 출하합니다. 다남다육이 러블리 로즈를 잎꽂이에서 저렇게 키워서 출하를 했습니다. 괜찮았죠? 어머, 그랬어요. 그러니까. 자, 그 다음에 잣대 됐어요. 나는 이 아이가 세상에서 가장 이쁜지 알아요. 카시오 적금이요? 사이즈가 크잖아요. 3만원. 아유, 사이즈가 빅 사이즈잖아요. 12cm 포트가 넘쳐납니다. 짠짠짠짠짠짠짠. 12cm 포트가 넘쳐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카시오 적금 3만원입니다. 지난번에 심은 아이들 이렇게 멋지게 4개, 그러니까 하나 갖고는 외로워요. 최소한 네 쌍둥이는 되어야만이 뿌듯합니다. 다섯, 아유 그래요? 5개 산모션. <laughs> 자, 화분이 심겨져 있잖아요. 자, 공방분 12번에 분은 따로 갑니다. 12 곱하기 12 곱하기 높이는 9.5입니다. 가격은 한 개는 10,000원, 5개는 50,000원이에요. 그리고 지난번에 제가 러블리 로즈 한 번만 보고 갈게요. 요 화분은 수제분 6번에다 심은 아이. 끝내주잖아요. 세상에 누가 러블리 로즈를 못 키워. 어머 세상에, 심어놓고 물 딱 한 번 줬어요. 물 딱 한 번 줬습니다. 둘, 넷, 여섯, 여덟, 12, 10두. 10두니까 2만원이네. 그죠? 그리고 이거 공방분 6번 12,000원. 그 다음에 자, 30두. 아이, 거 봐. 선물 받은 사람 얼마나 좋겠어요. 아유, 진짜. 자, 화분은 공방분 8, 수제분 8번이고 가격은 2만원. 화분은 2만원이고 여기 써있네. 러블리 로즈는 30두고. 실제로 명절 때 가장 많이 선물로 하신 분이에요. 러블리 로즈를 사돈, 딸, 며느님 모든 분께 다육맘님들께서 선물을 하셨다고 끝내줍니다. 그 다음에 제가 자랑 하나 하고 넘어가려고요. 자, 여기는 루돌프 밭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군생 만들기 프로젝트 1호로 했었지요. 자, 자구 뽕이 얼만큼 나왔어요? 요 아이 우리 구독자님 것도 나왔나 가봐 한번. 그리고 요 3개만 있어요. 여기 하나 더 나오는 4개죠. 그리고 기다려봐요. 짠짠짠짠짠짠짠짠짠. 여기가 2개가 더 있어요. 여기가.
여기가 두 개 더 있잖아요. 두 개 더 있잖아요. 안 보여요? 어머 세상에 보이는구만 그래요. 참나. 그러니까 4개에다 2개 더하면 몇 개요? 6개. 군생을 누가 만들어요? 다남다육. 구독자님들 다 해드렸어요. 적심. 안 했어요? 아유 지났지. 없어. <laughs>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사각분에 심은 아이도 자구가 현재 보내는 아이들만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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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넷, 넷, 다섯. 예, 오두군생은 그냥 지금 현재 보이는 아이들만. 이렇게 해서 제가 프로젝트 가고 있잖아요. 현재 루돌프 갖고, 그 다음에 실루엣 스파이시 가고 있지요. 그 다음에 레드벨도 가고 있지요. 구독자님들 이렇게 군생이 멋있다 멋있다, 나도 할 수 있다, 나도 할 수 있다. 예, 현재 루돌프는 재고가 없습니다. 예, 다른 데서 사시고 적심을 다남한테 해달라고 하세요. 왜? 마이더스 손님께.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멋지고 힐링이 되는 이화랜드에서 구경했고, 구독자님 매장 놀러 오세요. 구경 오세요. 힐링하러 오세요. 네, 구독자님들 온슬로우 라자가 긴잎적성입니다. 이렇게 묵혀보시면 대단히 멋진 포스가 있습니다. 구독자님들 오늘은 라즈아가 온슬로우 긴잎적성을 소개하겠습니다. 묵은 아이 보시고 자, 이렇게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온슬로우가 2두 혹은 3두로 되어 있습니다. 자, 2두로 있고, 3두가 많지 않네요. 3두는 확실히 얼굴이 로젯 크기가 작습니다. 온슬로우 2두에서 3두나 2두는 왕따시 크네. 자, 포트는 14.5cm예요. 포트 크기는 14.5cm이고 그리고 가격은 20,000원입니다. 나는 군생으로 하고 싶다. 따로 문자 주시면 제가 군생 만들기 비법을 전수해 드립니다. <laughs> 자, 그 다음에 라자가, 어이구 참말로 제가 이 아이는 상당히 오래 전에 저한테 들어온 19년도 12월이지요. 라자가입니다. 제가 이렇게 꼼꼼합니다. 자, 제가 글씨만 봐도 어느 분에서 어떻게 샀는지 구매 이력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한테 불과 1, 2년 전에 들어왔지만 제가 군생을, 라즈아가는 참고로 자연군생이 굉장히 잘 됩니다. 분만 조금만 크게 쓰면 자연군생으로 키워보시길 바랍니다. 자, 라즈아가 소자는 10,000원입니다. 포트는 약 9.5cm짜리 포트입니다. 소자 10,000원. 그리고 중품입니다. 중품이 얼마예요? 40,000원입니다. 자, 라즈아가 중품은 40,000원.
짠짠짠짠짠. 자연자구가 굉장히 잘 달고, 그리고 저는 라즈아가가 약하다는 얘기는 못 들어봤고, 제가 키워보면서 라즈아가처럼 강단이 강한 아이는 처음 봤습니다. <laughs> 라즈아가 중품 4만원, 소품은 10,000원, 대품은 판매하지 않습니다. 구독자님도 시간이 지나서 만들어지길 기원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저한테 온 2년 정도 된 아이고, 요렇게 물든 아이들은 평균적으로 4년 정도 된 아이들이 라즈아가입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긴잎적성. <laughs> 아유, 우리 집에 오면 맨 앞에 입구에 있는 아이가 바로 긴잎적성입니다. 구독자님들도 이런 대품은 사실은 내가 1년 평생 동안 1년 동안 만나기 어려운 사이즈. 자, 포트요? 크기가 특대짜리입니다. 어휴, 세상에. <laughs> 25cm 포트가 15만원. 자, 요 정도. 짠짠짠짠짠짠짠짠. 로젯 숫자 세세요. 하나, 둘, 셋, 넷, 7개, 10개, 16개, 최소한 15개 이상의 로젯을 가지고 있고, 포트는 25cm이고 특대 15만원입니다. 요 아이가 한 포트예요. 요런 아이는 아마도 만나기 어렵죠. 물론 밭에서 키워서 제가 분에 담아서 굳혀지고 있는 상태, 굳힘을 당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다남다육한테. 자, 물론 그 아이가 가장 커요. 아따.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온슬로우 라즈아가 긴잎적성. 긴잎적성이요? 작은 사이즈. 있어요, 있어요. 소자 긴잎적성 10,000원입니다. 소자 긴잎적성 10,000원입니다. 자, 온슬로우, 그 다음에 라즈아가 긴잎적성을 소개했습니다. 네, 장안의 화제. 안 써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써본 사람은 없는 쑥쑥이를 이렇게 만듭니다. 비법 공개합니다. 아, 구독자님들이 혹시 쑥쑥이를 배송받아서 이미 소문 많이 내셨죠? 어머, 야, 쑥쑥이가 제일 좋아. 써본게. <laughs> 이렇게 모든 재료를 이렇게 공개 다 하고, 배송 받으시는 분이 받을 수 있는, 그리고 사용 후에 남은 분갈이 흙을 보관하는 방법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얘는 다 셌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가지 추가적으로 질석이 들어가고, 그리고 그 추가적으로 살균과 살충을 추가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가장 기본적인 베이스는 지렁이 응가토를 섞은 친환경 배양토, 실내 텃밭 분갈이용이라고 써있지만 지렁이 응가 <laughs> 아, 예, 맞아요. 저희는 대량 폼 안 합니다. 이렇게 소량으로 30리터짜리를, 그런데 실제로 지금 현재 양이 많아 보이긴 하죠.
이 배양토는 약 20%도 안 들어가요. 그리고 나머지의 10가지의 재료를 전부 다 둥둥둥둥. 자, 소림마사, 경석, 동생사, 녹소토, 황토볼, 휴가토, 산야초, 펄라이트, 훈탄, 질석 끝! 더 있어요? 예, 살균과 살충을 같이 넣어서 어떻게 만들어요? 아유, 비벼 비벼 만듭니다. 예, 맞아요. 초창기에 저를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어떻게 했어요? 제가 에이, 김장 비닐에 비볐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기계화가 돼서 비벼주는 건 기계가 합니다. 이렇게 해서 도로록 돌려서 쑥쑥이를 만듭니다. 네, 구독자님들, 이제 오늘은 맞아요. 쑥쑥이에 필요한 것들이라면 금종자를 키울 때 필요한 아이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물론 기본적으로 다남다육 쑥쑥이는 다 소문 들어서 알지요? 예, 2kg 5,000원, 그 다음에 10kg짜리는 2만원에 할인합니다. 그리고 창흑, 오늘 비법, 공개할 비법입니다. 창흑은 사실 제가 절대 공개하고 싶지 않아요. 좋다고 써본 사람들이 이렇게 좋은 아이 어떻게 만들었냐고. 그리고 창흑은 쑥쑥이야 섞어서 쓰면 되는데 어떻게 해요? 매혹에 창 심을 때 배합상토 2kg짜리 한 봉지에 3분의 1만 넣어라, 이렇게 되어 있지요. 그 다음에 예, 칼슘. 아유, 그럼 다육이 <laughs> 칼슘도 먹이고, 그 다음에 오늘은 다육이의 비타민을 소개하려 합니다. 1kg짜리 4,000원. 얘는 석화를 우리 굴 석화를 갈아서 다시 이렇게 동그랗게 만든 겁니다. 자, 창흑은 1kg에 5,000원. 네, 맞아요. 칼슘은 1kg에 4,000원. 매나 똑같아요. 창흑은 어떻게 만드냐면 가장 이제 그 제 다육 그 키핑장에 가면 산야초가 가장 좋아. 산야초에 여러 가지 동생사, 그 다음에 소립, 그 다음에 이렇게 다 넣어서 비벼서 만들어서 나오는 아이가 바로 창흑이에요. 왜냐면 창흑은 제가 그 나머지는 전부 공개할 수 없어요. 이 써본 사람들이 야, 그거 창흑 넣어야지, 물만 갖고 못 살아. 이렇게 하는 게 창흑입니다. 창흑 비법은 오늘 처음으로 공개합니다. 창흑 1kg는 5,000원. 자, 그 다음에 아까 보셨던 금이에요. 얘가 그 마리아 금인데, 대부분의 금을 우리가 구경 가면 어머, 복토가 왜 이걸 쓰냐면, 복토를 이 그 황토볼은 다육이를 살아 숨쉬게 한다고 합니다. 물론 소립이나 중립도 좋지만, 그래서 다육이볼. 자, 다육이볼이요? 소자는 왜 써요? 이렇게 삽목판에 뿌리를 내릴 때 뿌리가 가장 잘 내린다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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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흙에다 놓으면 뿌리를 빨리 못 내려요. 뿌리를 빨리 못 내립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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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리를 빨리 못 내려. 그래서 이 정도의 뿌리가 났을 때 흙에다 비로소 심는다. 그래서 황토볼, 다육이 볼 소자는 2kg에 27,000원. 그 다음에 중자는 어디다 쓰냐? 중자는 어디다 쓰냐? 그죠? 바뀌었네, 스티커가. 그죠? 중자는 어디다 쓰냐? 그러면, 자, 이 중자는 대부분이 금다육이나 혹은 조금 비쌌던 고급 창에 위에다가 복토를 소립이나 중립보다 왜 복토를 이 다육이 볼을 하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죠. 살아 숨쉬는 공기가 잘 통하는 역할을 한다 해서 이 다육이 볼을 복토로 씁니다. 그리고 안 쓰는, 그렇죠. 소립 중립 대신에 쓴다는 거죠. 자, 그러면 다육이 볼 소자 7,000원 2kg, 다육이 볼 중자 2kg 7,000원, 가격은 같습니다. 그리고 혹시 눈매가 매서우신 분들은 한 가지 추가적으로, 어머 이거 뭐냐? 아 그래요, 이거 뭐요? <laughs> 자, 구매하고 싶어도 하기 어려웠던 제가 그랬습니다. 대한민국의 전국 방방곡곡 다 뒤져서 찾았어요. 제가 이름하여 다육비타민이라고 했습니다. 5개월에서 6개월 갑니다. 물 줄 때마다 내려갑니다. 우리가 물 먹고 비타민제 막 먹고 칼슘제 먹듯이 다육 비타민 200g은, 아니 300g에 5,000원이죠. 그 다음에 700g. 어우, 그죠. 두 개 사느니 차라리 이거 사면 100g이 많네. 700g에 예, 10,000원. 자, 이렇게 해서 그 금다육이 키울 때 필요한 아이들, 물론 금이 아니어도 매혹의 창, 키울 때 필요한 아이들, 그 다음에 삽목판도 필요하고만 잠시 갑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렇게 가려고 해요. 여태까지 검정색의 풀분은 일반적인 창과 국민이를 심었다면 이렇게 색깔이 다른 아이는 금을 심을 때 쭉 영상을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자, 금은 <laughs> 여기다 심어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4호짜리 달라. 15 곱하기 15는 10개가 2만원. 이렇게 판매 가격은 그냥 심부름만 한다는 뜻이에요. 4호짜리 15 곱하기 15는 10개가 2만원, 5호짜리 16.5 곱하기 16.5는 24,000원. 자, 여기까지는 10개씩 구매합니다. 크기는 이렇게. 자, 크기는 이렇게 생겼어요. 크기 보이죠? 보이죠? 자, 그 다음에 조금 더 커진 6호짜리는 18.5 곱하기 18.5는 가격대도 그렇지만 5개씩만 판매해요. 한 개 말고, 예. 하나에 3,400원이에요. 그래서 5개를 한꺼번에 구매하시면 17,000원.
사실 제가 그랬거든요. 어디 가서도 구매하기 어려운 아이들을 손쉽게 유튜브 다남다육 채널을 통해서, 아유 그래 다남다육 가면은 내가 필요한 거 다 있어, 이렇게 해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7호. 요 7호는 상당히 커요. 21.5 곱하기 21.5, 5개 2만원. 하나에 4,000원씩이에요. 5개 2만원. 이렇게 해서 제가 <clears throat> 금은 저도 앞으로는 이 칼라 풀분에 심으려고 하고, 일반적으로 여태까지 보았던 검정색 풀분은 일반적인 창과 일반적인 국민다육이 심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얘요. 삽목판. 삽목판이요? 어머 세상에. 좋아요. 어떻게 해요? 이런 용도로도 쓰고 이렇게, 예, 이런 용도로도 씁니다. 그래서 삽목판 52 곱하기 37.5는 4,000원. 예, 이렇게 해서 삽목판이나 흙이나 구매하시는 분들은 다 이렇게 가죠. 깔망이 갑니다. 저희가 선물 주는 거는 댓글 안 하셔도 감사하다고 안 해도 필요한 건, 그 외에 필요한 거는 선물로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창흑에 대한 자랑을 하려고 이렇게, 아유, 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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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랑. 예, 쑥쑥이도 그렇게 좋대더니 창흑도 소문났어. 이렇게 좋대네. 창흑을 섞어서 쓰면 다육이가 얼마나 잎장이 두껍고 튼튼하고, 잔병치레라는 게 여름에 더워서 깍지 덜 생기고 면역이 약해지면 병이 나죠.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창흑의 비법을 공개하면서 구독자님이 금 혹은 다육생활에 필요한 아이들을 조금씩 저희가 소품 소개해드렸습니다.